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laughs> 아유, 처음에 안 맞았으면 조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좀 애매하다. 어이구야. 어이구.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한 대, 두 대, 세 대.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 아! 아! <laughs> 다 잡았는데. 아니, 다 잡았는데. 어! 아니, 피 단 거 봐. 셋, 어우야. 아니, 무슨 두 대에 죽냐? <laughs> 참. 두 대에 가네. <laughs> 가지가지 하는구만, 참. 어이씨. 어휴. 거미 보소. 어휴. 이제 반피 깠어. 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좁혀, 좁혀, 좁혀. 지금 좁혀. 빅찬스. 빅찬스, 빅찬스, 빅찬스. <laughs> 아유, 많이 때렸다. 머리가 좀 변한 것 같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락! 아까 빅찬스 좋았다. 어허, 다 잡아가는데. 어, 씨. 들어가자. 깼다. 깼어, 깼어, 깼어. Nice. Good. Good. 할만하네요, 지팡이. <laughs> 여기가 묘지 비석이 너무 많아갖고. 됐어. 어, 합쳤다. 어!
Too proud to show your true face, eh? Sporting hunting.
아니, 억하는 순간에 죽네, 이거. 어! 우와, 발차기? 아이씨. 죽어라! 어, 그래, 팔. 이번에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내가 다 알고 있었지, 네 패턴. 다 파악했, 파악했어, 엄마. 들어와. 오씨. 마무리, 마무리. Good. 어우, 소리 장난 아니에요, 진짜. 막 부서지는 소리라. 지하무덤 열쇠. <laughs> 패링으로 하니까 쉽다. 그나마 패링으로 하니까. 패링 아니었으면 못 깼을 것 같은데. 한참 더 걸렸을 것 같은데. 사냥꾼의 꿈으로? 어이구. 어이구. 틈을 노려라. 어. 무엇? 오씨. 오! <laughs> 아니지. 딜봐. 내가 때리는 거 하나도 안 바뀌는데. 우와. 못 잡아, 못 잡아, 지금은. 잡는 법. 맞아, 예전에 이런 식으로 잡았었는데 죽어있을 거야, 아마. 이렇게 내려갔다 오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죽을 뻔했네. 와, 딜봐. 안 죽어있네? 어!
I should think you still have dreams. Well, the next time you dream, give some thought.
아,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어, 이게 뭔가 낯이 익는 거리인데 어디가 어디? 오씨! 어, 나 아, 개, 개 깜짝 놀랐네. 아니 이게 뭐야? 어, 나 개 놀랬네 진짜. 어. 아, 개깜놀. <laughs> 뭐야? 뭐 이딴 게 다 있죠? 공포게임도 아니고 이거 뭐야? 참나 어처구니가 없네. 아, 심장 떨어지는 줄. 어우씨. 어. 어우. 뭐야, 여긴 또 왜 앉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아, 아, 괜히 했다, 괜히. 잠깐만. 아, 왜 죽지 한 방에? 아, 독. 독댐. 어, 얘 패링 되게 간단하네. 그러고 보니까. 뭐야, 얘 패링 껌이네. 껌이네, 껌. 투메르의 성배. 뭐요? <laughs> 패링 이렇게 쉬운 놈이었어? 모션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간단했구만. 진작에 패링으로 잡았으면 깼을걸. 아, 여기 있다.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이거 뭐야, 여기 성당 아니야? 여긴 어딘가? 이 시체 어떻게 먹으러 오지? <laughs> 아니, 이 시체 어떻게 먹으러 오죠? 여기가 맞는데 아까 왜 떨어져 죽었지? 잘 떨어졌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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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치겠다. 아, 좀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는구나. 중앙으로 가지 말고 우측으로. 아, <laughs> 기억이 안 났었어요. 왜, 왜 떨어져 죽었는지.
내장 타이밍 아니야 이거? 왜 안 나가? 깼네. 깼네. 아우, 씨. 바라보시긴 아깝다. 바라보시긴 아깝네. 너무, 너무 많이 썼네요. 그냥 수월하게 됐네. 역시 딜이야, 딜. 딜 문제야. 딜로 밀어붙여야 돼, 이런 놈들은. 아우. 그러게요. 부식기도 없었으면 뭐 노답이었을 텐데. 잠깐만, 귀를 좀 써서 봐야겠네. 어어? 아이씨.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빨려 들어가냐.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왜. 아니, 왜. 어처구니가 없네. 남자가 하는 코스프레를 왜 보고 싶어 하지? 어이구야. 와, 엄마, 안 된다, 안 된다. 뭔가 꼬였어. 뭔가 꼬였어, 방금. 하... 뭔가 꼬였어요.